안녕하세요. 모양돌이 박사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앉아서 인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실험 영상에서만큼은 모양돌이 박사로 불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이 부서진 안경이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요. 갑자기 말투가 왜 이러냐고요? 오늘은 약간 도도한 느낌으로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실험 몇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왜 도도한 느낌이냐고요? 모르겠어요. 지금 약간, 지금 살짝 카페인 수혈이 필요한 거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암튼 비가 이렇게 오는 날이면 항상 커피 생각이 나죠. 그래서 오늘은 커피에 관한 실험 몇 가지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제가 오늘 실험할 커피는 마스터의 카페에서 얻을 수 있는 테이크아웃 커피입니다. 가격은 삼백 벨이고요. 앞에는 비둘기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뒤에도 그려져 있습니다. 그럼 첫번째 실험, 커피를 들고 벌에 쏘이면 커피를 쏟을까? 입니다. 바로 벌에 쏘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한 번 쏘여서는 안 되겠네요. 두 번 쏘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부터 떨어지는 바람에 커피를 쏟았는지 뭔지 보이지가 않았네요. 다시 쏘이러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한번 제대로 넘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나요? 제 하얀 가운이랑 모자에 커피를 다 쏟아버렸어요. 일어나 보니까 커피도 없네요. 결론입니다. 커피를 들고 벌에 쏘이면 커피를 쏟는다. 이걸 하다가 궁금증이 생겨서 몇 가지 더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. 풍선을 들고 벌에 쏘이면 풍선이 날아갈까? 다행히도 풍선은 날아가지 않았습니다. 그럼 아이스크림을 들고 벌에 쏘이면 어떻게 될까요? 아이스크림을 쏟는 건 안 보였지만 정신을 차려보니 아이스크림이 사라졌네요. 두번째 실험입니다. 커피를 들고 달리다가 넘어지면 커피를 쏟을까? 바로 달려봅시다. 넘어지기 전에 쏟으면 아까우니까 한 모금 하고 갈게요. 역시 넘어지면 커피를 다 쏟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귀여워서 한 번 더 볼게요.
갑자기 벌을 피해서 절벽 위로 도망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떠올랐어요. 제가 또 미리 사다리를 설치해뒀기 때문에 번거롭게 사다리를 꺼내다가 벌에 쏘이지는 않을 거고 좀 더 빠르게 도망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그 전에 이것도 한 모금 마시고 불러볼게요. 벌이 생각보다 높이 올라올 수 있네요. 세 번째 실험은 마스터 앞에서 마스터가 준 커피를 쏟으면 어떻게 될까? 일단 카페를 마구 뛰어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생각해보니 카페 안에서는 테이크아웃 커피를 들 수가 없네요. 결론입니다. 카페 안에서는 넘어지지도 않고 커피를 들 수도 없으니까 커피를 쏟을 수가 없다. 안녕하세요. 맑은 날씨의 모양돌이 박사입니다. 번외편으로 몇 가지 궁금증이 생겨서 해결해보러 왔습니다. 넘어질 때 커피가 쏟아지는 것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다른 도구들로도 실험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파니의 섬에 있는 여우기에게 단돈 오백 배를 주고 뽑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양한 아이템들을 주는데요. 간혹 이런 말을 합니다. 바로 흘릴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프트 아이스크림부터 들어보겠습니다. 넘어지면서 초코 아이스크림이 바닥에 엎어졌어요. 그리고 물론 손에서도 사라졌습니다. 이번엔 두 가지 맛이 섞인 소프트 아이스크림입니다. 녹차와 바닐라 맛이고요. 색깔도 초록과 흰색이 섞여 있어요. 넘어지니까 아까와는 다르게 두 가지 색깔이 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엔 동그란 모양의 바닐라 아이스크림입니다. 두 가지 맛이 나는 아이스크림은 이 단으로 쌓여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넘어질 때 두 가지 색으로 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특이하게 세 가지 색깔인데 아이스크림 색깔과 똑같이 튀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이번엔 음료수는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캔 음료수도 아이스크림과 똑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엔 도넛입니다. 딸기 도넛으로 해볼게요. 넘어져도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나네요. 이건 팔월 여름축제 때 얻을 수 있는 버블티인데 안에 담겨있던 버블들도 같이 쏟아지는 게 엄청 귀엽네요. 이월 시즌 한정 아이템인 콩 뿌리기 세트입니다. 누르면 콩을 이렇게 뿌릴 수 있어요. 넘어지니까 콩이 사방으로 뿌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유월의 신부 아이템 플라워 샤워입니다. 이것도 누르면 꽃잎을 뿌릴 수가 있는데 넘어지니까 꽃잎이 사방으로 날립니다. 이건 포켓북입니다. 포켓북을 들고 넘어지면 책 안쪽 면이 바닥으로 엎어지네요. 할로윈 간식 바구니입니다. 잘 보이진 않지만 넘어질 때 사탕이 밖으로 뿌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휴대용 랜턴은 넘어졌다가 일어날 때 잠시 흔들거리기만 하네요. 풍선은 넘어지면 날아가 버리니까 조심하세요. 자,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미있게 보셨나요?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걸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!